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북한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 인근 해안에 건설 중인 시설이 점차 뚜렷한 부두 형태를 갖춰가고 있습니다. 뱃길을 통한 미사일과 관련 장비 운반이 예상됐었는데 실제로 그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백악관은 전술핵 모의 시험 발표와 관련해 계속 주시할 것이라면서 대화 제의를 계속 거부하고 있는 북한에 대한 분명한 입장을 재확인했습니다. 함지하 기자가 보도합니다.
북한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 인근 해안가를 촬영한 플래닛랩스의 고화질 위성사진입니다. 북한이 작년 십일월부터 짓고 있는 선박 접안시설이 보입니다. 육지에서 바다와 접하는 부분까지 백 미터에 이르는 이 시설은 바다 쪽으로 길게 뻗어 있고 끝부분에 직삼각형 지대가 자리한 형태입니다. 도로의 폭은 약 십팔 미터, 바다와 맞닿은 부분, 즉 삼각형 지대의 끝부분은 길이가 약 사십 미터로 측정됐습니다. 대형 선박이 중간에서 물품을 싣거나 내릴 만한 면적입니다. 앞서 VOA는 북한이 작년 십일월과 올해 일월 사이 서해 위성발사장 중심부에서 동쪽으로 약 삼 킬로미터 떨어진 해안가 한 지점에 선박 접안 시설을 만들기 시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당시 전문가들은 북한이 뱃길을 이용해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으로 로켓 등 장비를 옮기려는 목적으로 이 시설을 만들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 과거 북한은 미사일 동체와 각종 장비를 열차에 실어 동창리 서해 위성발사장으로 옮긴 뒤 위성발사장 내 조립시설에서 합체해 발사대에 세웠는데 적재 용량과 터널 통과 등 열차 이용의 한계로 선박 운송이 필요했을 것이라고 진단한 겁니다. 부두에서 북서쪽으로 약 일 점 칠 킬로미터 떨어진 이 지점에선 지난달 목적이 불분명한 공사 장면이 포착됐었는데 삼월 이십일일자 위성사진에선 폭 이십오 미터, 길이 이백 미터의 도로 형태가 구체적으로 포착됐습니다. 현재 이 도로의 끝부분은 수풀지대로 연결되는데 현재의 직선 형태로 도로 공사가 계속 진행된다면 새로운 길은 약 칠백 미터 떨어진 터널로 이어지게 돼 기존의 좁고 구불구불한 길을 대체하게 됩니다. 터널의 반대편 출입구가 동창리 위성발사장의 핵심 시설로 이어진다는 점에서 뱃길을 이용해 하역된 로켓 추진체와 관련 장비 등을 좀 더 수월하게 운반하기 위해 이 도로를 건설 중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전문가들은 북한이 이곳 서해 위성발사장에서 예고했던 정찰위성을 발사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존 커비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엔에스씨 전략소통조정관은 정례 브리핑에서 북한이 최근 전술핵 모의 실험을 하고 핵 위협 수위를 높인 것과 관련한 질문에 면밀히 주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We watch it as closely as we can. Uh, there's no indications or no information at this time that would lead us to believe that some sort of uh, actual uh, strike by uh, North Korea is imminent. But we're watching and monitoring as best we can.
커비 조정관은 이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에게 전제 조건 없는 대화를 촉구했습니다. 미국은 긴장 고조와 한반도 비핵화에 대해 조건 없이 대화하기 위해 마주 앉을 것을 북한에 몇 번이나 분명히 밝혔는지 모른다며 그러나 김 위원장은 우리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 커비 조정관은 그러면서 이에 따라 미국은 계속 필요한 군사 역량을 갖추고 있는지 확인할 것이라며 미한 연합훈련의 필요성을 분명히 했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한국 정부의 독자 대북 제재 조치에 환영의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은 이십일 한국의 독자 대북 제재와 관련한 VOA의 질문에 우리는 한국의 제재 지정을 지지한다면서 우리는 북한의 무기 프로그램을 진전시키는 데 사용되는 북한의 불법적인 수익 창출을 억제하기 위해 동맹인 한국, 일본과 제재에 대한 조율을 강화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제재는 역내와 국제평화, 안보를 위협하는 북한의 불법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 프로그램에 대한 자금 지원과 개발 역량을 제한하고 막기 위해 시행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한국 정부는 이십일일 북한의 핵과 미사일 개발에 직접 관련이 있는 리영길 현 노동당 중앙군사위 부위원장과 김수길 전군 총정치국장 등 북한 고위관리 네 명과 중앙검찰소 등 기관 여섯 곳을 독자 제재했습니다. 유럽연합 이유가 제오십이 차 유엔 인권이사회에 북한의 심각한 인권 상황을 규탄하는 북한인권 결의안을 다시 제출했습니다. 북한 정부가 주민들의 복지를 위해 써야 할 국가 재원을 핵과 미사일 개발에 전용하고 있다고 규탄했는데 올해도 결의안이 채택되면 이천팔 년부터 십육 년 연속 채택됩니다. 김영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유럽연합 이유의 의장국인 스웨덴이 대표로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한 북한인권 결의안입니다. 브이오에이가 입수한 북한인권 결의안 초안을 보면 조직적이고 광범위하며 심각한 북한의 인권 침해를 가장 강력한 어조로 규탄하며 개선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의 인권과 핵미사일 문제는 직결돼 있다는 최근의 국제사회 지적이 다시 반영되었습니다. 결의안은 특히 북한의 정책은 주민들의 복지와 식량에 대한 접근보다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추구에 재원을 점점 더 전용하고 있다며 북한을 규탄했습니다. 또 북한 정부는 주민들의 복지와 고유한 존엄성을 존중하고 보장할 필요가 있다면서 주민들의 사상과 표현의 자유, 의견의 자유를 보장할 것을 촉구하고 이십일 일 제네바에서 전문이 공개된 반동사상문화 배격법에 대해 재고할 것을 권고했습니다. 그러면서 전체 북한 주민의 모든 인권과 기본적 자유의 완전한 향유를 보장하는 것이 북한 정부의 책무라고 재확인했습니다.
강제 실종 문제에 관해서도 북한 정부에 실종자의 생사와 행방 등 관련 정보 제공을 강력히 요구하면서 한국의 국군포로와 억류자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결의안은 특히 미송환 전쟁포로와 그 후손들의 인권 침해가 계속되고 있다는 진술과 북한에 억류된 다른 국적자들의 건강이나 구금 상태에 대한 정보가 없는 문제에 대해 우려를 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 엘리자베스 살몬 유엔 북한인권 특별보고관이 제기한 국경봉쇄 장기화에 따른 폐해와 여성권, 탈북민들에 대한 강제북송 문제 해결도 강조했습니다. 이어 탈북민들의 강제북송에 따른 심각한 인권 침해에 깊이 우려하면서 모든 국가가 non-refoulement, 즉 강제송환 금지 원칙을 존중할 것을 강력히 촉구했습니다. 결의안은 또 북한 당국이 반인도적 범죄, 다른 인권 침해와 유린에 책임이 있는 자들에 대해 계속 책임을 묻지 않고 있다면서 국제사회의 책임 규명 노력을 거듭 촉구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나다 알 라스프 유엔 인권 최고대표사무소 부대표는 이십이일 유엔 인권이사회에서 북한의 인권범죄에 대한 책임 규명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피해자인 북한 주민들을 잊지 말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Victims have the right to justice and to full and adequate reparations. The human rights of the people of the Democratic People's Republic of Korea must not be forgotten.
유엔 인권이사회에 제출된 북한 인권 결의안은 지난해처럼 표결 없이 컨센서스, 즉 합의 형식으로 채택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엔 인권이사회는 전신인 유엔 인권위원회에서 이천삼 년에 첫 북한 인권 결의안을 채택한 뒤 이천오 년까지 삼 년 연속, 그리고 인권이사회에선 이천팔 년부터 매년 결의안을 채택해왔습니다. VOA 뉴스 김영권입니다.
람 이매뉴얼 주일 미국 대사는 중국의 경제적 강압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미국 주도로 국가들이 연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매뉴얼 대사는 이십이일 워싱턴에서 개최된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 토론회 영상으로 참여해 중국이 일본과 한국, 호주 등의 정치적 이견을 문제 삼아 경제적 보복을 가했지만 이들 국가들은 다양한 무역 관계를 토대로 중국의 공격을 이겨내고 더욱 번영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러면서 중국의 경제적 강압을 억제하기 위해 폭넓고 심층적이며 유능한 미국 주도의 국가연대를 만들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씨에스아이에스는 이날 토론회에 맞춰 발표한 보고서를 통해 미국 정부가 중국의 경제적 강압에 대응할 전략과 자원을 조율하기 위해 범정부 기관인 경제적 강압 대응위원회를 설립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우크라이나의 수도 크이우를 전격 방문한 기시다 후미오 일본 총리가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과 만나 북한의 군사 도발을 비판했습니다.
기시다 총리와 젤렌스키 대통령은 이십일일 정상회담 후 발표한 공동성명에서 북한의 대륙간 탄도미사일 아이씨비엠 발사를 포함한 핵무기와 탄도미사일 개발에 대해 유엔 안보리 결의를 위반한 것이라며 강력히 규탄했습니다. 두 정상은 또 유엔 안보리 결의를 완전히 이행하고 북한의 모든 대량 살상 무기와 탄도미사일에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되돌릴 수 없는 방식으로의 폐기를 실현하기 위해 계속 노력할 것임을 확인했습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략은 국제질서의 근간을 흔드는 폭거라고 비판한 기시다 총리는 또 일본은 평화가 회복될 때까지 우크라이나를 지원할 것이라고 밝히고 구체적으로 기존에 밝힌 총 칠십일억 달러에 더해 오억 달러를 추가적으로 지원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난달 북한의 중국으로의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오이엠 방식 등 역외 가공 수출액이 전체 대중무역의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브이오에이가 최근 중국 해관총서의 북중 무역 세부 자료를 살펴본 결과 북한의 지난 이월 대중 수출 총액 구백삼십칠만 달러에서 역외 가공 무역액은 오백사만 달러로 집계됐습니다. 북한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이전인 이천십구 년 전체 대중 수출의 약 사십 퍼센트를 역외 가공 형태의 무역으로 채우다가 이천이십 년부터 비중을 크게 줄였지만 지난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이후 처음으로 역외 가공 형태의 무역이 전체 무역의 절반을 넘기며 과거 수준을 회복시켰습니다. 북한의 대중국 역외 무역 급증은 오이엠 방식으로 제조 판매된 가발과 속눈썹 제품이 주도했는데 지난달 북한이 중국에 수출한 인모 가발과 속눈썹 제품, 인조 가발과 속눈썹 제품의 총액은 오백사십사만 달러로 전체 역외 가공 형태의 무역액 오백사만 달러의 구십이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